Did before. Maybe I am learning how to love me.
너무 빠르게 끝나버렸노. <laughs> 만세 전도 입장하기 전에 배고파. 아침 먹을래. 배고파. 너무 배고파. 아, 눈물 나. 한국어 개 많아. 여기가 한국인지 일본인지. 모노레일을 타고 갑니다. 모노레일 어딨냐? 덥다가 아니라 시원한데? 뭔가 야자수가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북적. 오늘은 모노레일을 타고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별로 안 덥다. 오늘 비가 왔었어서 그런지 그냥 시원하기만 하네요. 난 날씨 비 오면은 엄청 짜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비가 조금 와줘서 시원해서 좋다. 여기가 구시가지인가? 약간 일본이 아니라 무슨 <laughs> 베트남 같은데 뭐지? 나 일정 바꿀래. 뭔가 슈리성이라고 여기 무슨 역사적인 뭐 그런 데가 있었는데 가기 싫어졌어. 난 쇼핑하러 갈래.
그래서 일본에서의 첫 식사는 무엇이냐? 오니기리입니다. 그냥 간단히 먹고 저녁을 포대지게 먹을 거예요. 귀여워.
おばさん2、3人連れて歩いてたわけ。そうそうそう。で、今から行くって言うから、売り切れもう終わってたよって言ったら、あら。
메이드 카페인 걸까? 뭘까? 나 이거 봤어. 이거 두 개 다 인스타에서 봤어. <laughs> 우와, 으아. 제일 유명한 푸딩이랑 과자 몇 개 사기. 이따 또 와야지. 여기가 제가 머물 호텔입니다. 이것이 아주 유명한 자지 푸딩. 징코 푸딩. 진짜 맛있어. 매일 먹을 수 있다, 진짜. 아니, 싱글 더블로 달라고. 두 명이나 잘 사람이 없다고요. 씨, 내 말을 듣기는 하는 거냐며. 왜? 나 이제 왔는데. 이마트에서 포카리 사 먹기. 아, 더워. 오키나와 현립박물관 미술관이라고 하는데 안 갑니다. 네, 관심이 없어요. <laughs> 짱구, 짱구 엄마 목소리네요. 신노스케 도코 있다? 귀여운 블라우스. 아, 작은 거 입어봐요. 뭔가. 아, 아까 거가 작은 거였구나. 유니클로 둘러보다가 기차표.
잃어버렸어. 얼그레이. 이건 먹어야지. 또 뭐가 있나? 과자만 잔뜩 사게 생겼네. 어, 귀엽다. 14만 원짜리 샌들 지름. 미쳤네, 미쳤어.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무너져가는 그 버스 정류장인가 봐. 귀엽다. 아, 저거 아닌데? 에이씨. 나 지금 약간 화났어. 일단 비와. 꿉꿉스. 그리고 이 옷 개불편해. 안 입어. 내가 이걸 위해서, 이 여행을 위해서 산 옷인데 버려. 어디야? 잘 가라. 가, 가. 그럼 뭐 입을 거냐? 나 방금 전에 샀던 유니클로 그거 입을 거야. 그리고 화장 지울 거야. 눈 너무 아파. 꾸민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여행은 편해야지. 아, 다 던져. 아, 몰라, 몰라. 아, 이거지. 아, 눈이 편하니까 너무 좋다. 다녀오겠습니다. 와, 배고파. 너무 배고파. A 세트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먹고 이자카야로 튀. 이런 전화기 너무 오랜만에 보네. 나 거의 처음 보는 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존나 맛있다. 그리고 나 살짝 취한 것 같아.
탔어.
26,000원? 미친놈. なんじゃこりゃ。 아, 여러분 와버렸습니다. 돈키호테. 무섭다. 야, 이야, 이건 뭐냐? 럭키드로이면서 버블볼이구나. 쥐는 쏟아졌다. 드디어 천국이야. 드디어 귀여워. 이런 거 진짜 오랜만이다. 당뇨 걸리겠다. 그만, 제발 그만. 아, 지친다. 비도 자꾸 오고. 얼른 들어가서. 늦었어, 늦었어. 좀만 더 늦으면 나 버스 못 타. 야, 씨발, 어딨어. 아이, 진짜.
40초 정도 걸어가시면은 반대편에 코끼리 바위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제 여기는
날이 흐려서 그렇지 물이 엄청 맑구나.
네, 2조, 네. 2조가 곽은서님, 네.
네. 그거는 어머, 어떡해. 인기 스타. 절대 얼굴을 보이지 않는.
되게 진짜 비행기.
진짜 플레인. <laughs> 아, 비행기. 그저 비행기.
진짜 그
끝났어. 음.
맛있어.
음.
나 요즘 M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같네요. 코엑스는 장난이었구나. <laughs> 어, 와, 진짜 못생겼어.
진짜 특이한 거.
아, 진짜 못생겼어.
이빨이 입술이 어, 진짜 못생겼어.
어머, 어머, 진짜 못생겼어.
어, 근데 색깔 진짜 특이하다.
약간 동물의 숲에서 잡으면 한 1200.
어, 얘 진짜 못생긴 애다.
와, 진짜 못생겼어.
쟤는 왜 안 움직이냐?
약간 약간 유재석.
되게 특이하다. 헐.
고대 생물 같다.
응. 귀엽다고? 징그러워. 근데 왜 쟤는 박혀서 살아?
왜 얘는 시꺼멓지?
부비부비.
안 담긴다.
看不到吗？
와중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누군가에겐 일터. 아, 네, 그나마 좀.
그냥
<laughs> 개열받아. 아, 어쨌든 해냈다.
남들 시선 상관없다.
아무튼 씀.
아니, 좀 창피하긴 하다.
맛있는데? <laughs> 진짜 맛있다.
그래요? NG다 이거 약간.
괜찮아요, 괜찮아요.
NG잖아. 왜 안 나와?
자르면 돼요.
어, 아까 이렇게 나왔었는데? 괜찮아?
펩시?
펩시.
어머.
대박이죠? 아마 떨어진 것 같은데 이렇게 넣고 닫아. 지금 없잖아요.
네.
이렇게 누르면 진짜 대박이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질투나.
그냥 저는 메인 되는 스팟만 몇 개 찍으면
아, 저도 사실 그렇기는 하거든요.
그냥 혼자서 그것도 본 것 같아요.
이거 많이 보지 않았어요?
그냥 이 알록달록이를 다 이 거리를 찍으면 되겠다.
네.
살짝 의자에 걸터 앉아볼래요?
우와.
의자에 걸터. 근데 여기 있으니까 살짝 앉은 척.
이야. <laughs> 너무 많아. 뭐야, 이게. 와. 빨리 화장 지워야지.